합시다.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됩니다. 인사할까요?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됩니다. 아멘. 무지개는 잡을 수 없기에 신비롭고 꽃은 피었다 지기에 아름답고 젊음은 붙잡을 수 없기에 소중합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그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뭐라고요? 무지개는 잡을 수 없기에 아름답고, 두 번째로는 꽃은 피었다 지기에 잘못했다. 다시, 무지개는 붙잡을 수 없기에 신비롭고 꽃은 피었다 지기에 아름답고 젊음은 붙잡을 수 없기에 소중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도 신비로운 거예요. 계시록. 이 록은 뭐예요? 기록할 록이에요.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도 한중록이 있어요. 한중록은 조선 후기 혜경궁 홍씨가 지은 회고록입니다. 난중일기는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약 육 년에 걸쳐서 쓴 일기가 난중일기예요. 계축일기도 있습니다. 요즘 역사에 대해서 많이 다루는 프로가 많죠? 얼마 전에도 나왔어요. 이 계축일기는 계축년에 일어난 난이에요. 그게 바로 영창대군과 인목대비를 몰아내고자 하는 광해군 이야기가 기록된 겁니다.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언제, 누가, 어떻게, 왜 썼는가? 누가 썼죠? 크게 요한계시록은 저자가 누구입니까? 요한이죠. 그러면 요한은 책을 총 몇 권을 썼습니까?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총 세 권을 썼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순교를 당하지 않은 제자였어요. 왜요? 누구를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특별 섭리로 요한은 약 구십 세 일기로, 이거는 추정입니다, 자연사했다라고 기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순교를 당한 게 아니고 나이 먹고 늙어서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요한 사도의 별명이 뭐죠? 사랑의 사도라는 말 들어보셨죠? 여러분, 최후의 만찬에 보면은 예수님하고 가장 가까이 있고 또 가끔 누워가지고 예수님하고 물, 무릎 베게 했던 친구가 바로 요한입니다. 요한은 사랑의 사도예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제일 절친이에요. 예수님의 열두 명 제자 중에 삼, 세 명의 특별한 사람이 있어요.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죠? 우리도 열두 명의 친구가 있지만 특별히 단짝이 있죠. 똑같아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삼총사예요. 요 세 명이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 그룹 중에 리더 그룹이었어요. 또 요한은 별명이 바로 우레의 아들이다. 보아너게. 따라서 해봅시다. 보아너게. 뜻이 뭐죠? 천둥의 아들이다. 재밌어요. 그러면 왜 천둥의 아들이라고 지었을까요? 성격이 여유가 많을까요? 아니면 성격이 급할까요? 아니, 천둥 번개하면 감이 안 와요? 성격이 요한이 급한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름을 보아너게다, 별명을 천둥의 아들이라. 여러분, 혈기가 많은 사람은 열정도 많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헌신하고 마리아를 지켰던 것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쓴 시점은 에이디 구십오 년경이에요. 자, 오늘 왜 이렇게 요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첫 시간이잖아요. 첫 시간은 요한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을 들어가기 서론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편한 얘기를 할 거예요. 이제 본론은 다음 주부터 시작이 돼요. 오늘은 요한계시록 전체를 우리가 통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언제 쓰여졌다고요? 에이디 구십오 년. 그러면 지금부터 몇 년 전입니까? 정확하게 천구백이십 년 전에 쓴 책이죠. 그렇죠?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시기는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어요. 그때 유배를 갑니다. 어디로? 밧모섬으로. 자, 밧모섬 다녀오신 분. 성지순례 가면은 밧모섬, 터키를 가면은 밧모섬이 있어요. 저도 안 가봤어요. 터키는 제주도의 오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작은 섬이에요. 꼭 코딱지만 해요.
지금 약 삼천 명이 지금 살고 있어요. 그리스예요, 그리스. 밧모섬이 지금도 있어요. 거기에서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쓴 거예요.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 요한계시록은 상징적인 동물이 나옵니다. 바로 독수리라는 동물이 나오게 되고 두루마리가 이제 반복해서 나와요. 어린 양이 나오고, 독수리는 높이 나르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높은 기독론의 하늘 비전을 상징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자가 사도 요한인데 밧모섬에서 유배됐을 때 성령의 감동으로 썼는데 문제 들어갑니다. 그러면 기간은 얼마 동안 썼을까? 일 번, 여러분은 객관식에 강하니까 십 년, 이 번 삼십 년, 삼 번 일 년, 몇 번? 아니, 요한계시록을 이십이 장까지 쓰는 그 기간이 얼마나 걸렸겠냐고요. 이 요한계시록을 쓰는데. 다시 십 년, 이 번 삼십 년, 삼 번 일 년. 아이, 맞춰봐. 그냥 두들겨. 몇 번? 아, 똑똑해요. 저는 답을 다 가르쳐준다고 했죠. 이 대단한 책이요, 일 년 만에 써진 책이에요. 오랫동안 쓴 책이 아니에요. 저도 제가 책을 지금 두 권을 썼을 때도 오랫동안 쓴 게 아니에요. 육 개월 만에 한 권씩 나온 거예요, 책이. 내년에 이제 또 세 번째 책이 나옵니다. 자, 요한은 저자, 저서가 세 권이에요, 총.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요 세 번째 책을 썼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계시록의 핵심 메시지가 두 가지예요. 따라서 합시다. 사랑의 서신, 선교의 서신. 자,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설명하고 하면은 종말이 오고 무섭고 두렵고 이것만 생각해. 이거는 잘못 배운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공포와 두려움을 주는 게 아니에요. 사랑의 서신, 선교의 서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서 온 인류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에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 십사만 사천 명이 나와요. 신천지가 여기에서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고 저들은 강조했어요. 근데 지금 삼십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신천지 교인들이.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 나와요. 그게 바로 한자로 새로울 신자, 하늘천 땅지, 그게 신천지예요. 그러니까 이 신천지가 원래는 나쁜 의미가 아니고 요한계시록의 이십이 장에 나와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근데 얘네들이 그거를 한자로 딱 뽑아가지고 교리를 만들고 종교를 만든 겁니다. 이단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단도 성경을 보는 거 아십니까? 이단도 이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도 노회에서 우리 목사고시 장로님이 열두 명이 보고 전도사고시 한 명이 봤는데, 전도사고시 스물여섯 살 먹은 부산 장신 지금 신대원 이 학년 다니는 친구가 신천지에 이 년 빠졌던 친구예요. 그 친구가 예수 믿고 지금은 종교를 바꿔서 기독교인이 된 거예요. 물론 검증을 한 겁니다. 신천지가 일부러 신학교에 가서 신학교를 점령하려고도 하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항상. 그런데 이 친구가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자기가 성경을 너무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힘들었을 때 어떤 친구가 와서, 야, 성경 공부하러 가자. 거기 가면은 너를 참 위로해 줄 거야. 그 진짜 갔더니 자기를 이해해주고 위로해주고 얼마나 친절하게 하는지 몰라요. 이단들의 첫 번째 특징은요, 처음에는요 엄청 친절합니다. 왜? 이제 그 사람을 신천지에 끌어들이기 위한 모략이에요. 전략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옳지 않다 해서 엄마와 함께 탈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권남계 목사님한테 가서 일 년 동안 개종 교육을 받아야 돼요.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신용을 하고 보증을 서서 신학교에 입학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아무튼 이 사랑의 서신이요, 그리고 선교의 서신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절부터 들어가 봅시다. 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자, 요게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 이 말씀 띄워주세요. 요 말은 헬라어로 요 정도는 우리가 알면 좋아요. 아포칼립시스 예수 그리스도 투. 다 같이 시작. 아포칼립시스 예수 그리스도. 자, 이 말은 아포칼립시스가 바로 계시라는 말이에요. Revelation. 감춰졌던 것을 드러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 인을 떼는 게 나오죠. 요한계시록에는 첫 번째 천사가 인을 떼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계속해서 이런 인을 떼. 이게 뭐예요? 인이라는 게 봉한 것을 오픈한다 이 말이죠. 계시는 뭐냐? 감춰져 있던 하늘의 비밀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상징적인 것을 통하여 앞으로 되어질 세상의 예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좀 이따 다니엘서 육 장을 보면서 칠 년 대환란을 설명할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보세요. 하나님의 예언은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다시, 하나님의 계시는 반드시 성취된다, 안 된다? 성취되는 거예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 속히라는 말이 있죠. 이거는 천천히 이루어질 것 같지만 반드시 속히 이루어지는 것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 삼 절로 건너가겠습니다. 삼 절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자, 오늘의 제목에, 제목이 뭐라고 했어요? 읽는 자, 듣는 자, 그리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읽어야 돼요. 그리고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지켜야 돼요. 십계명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또 성경에는 율법이 이백사십팔 가지의 하라는 말씀이 있죠. 내 이웃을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다 하라는, 하라의 메시지 이백사십팔. 그리고 하지 말라는 삼백육십오 가지가 있다고 했죠. 율법에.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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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이게 삼백육십오 개를 지키라는 거예요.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여러분, 알고만 있으면요, 이거는 반쪽짜리 신앙이에요. 손과 발로 움직여서 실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굿네이버스라든지 월드비전이라든지 많은 엔지오 단체가 전쟁 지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가난한 사람에게 빵을 나눠주는 거예요. 맞죠?
우리 교회에서도 월드비전에 지금도 매달 얼마씩 빠져나가는 성도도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 월드비전 약정했잖아요. 또 굿네이버스에서 이번에 우리 교회 장학금을 세 명을 줬죠. 또 앞으로 우리 교회가 굿네이버스도 한번 올 겁니다. 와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또 약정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게 뭐냐? 좋은 이웃, 하나님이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다니엘서 이제 십이 장으로 갑니다. 자, 다니엘서 십이 장을 펴보세요. 천이백오십사 쪽. 이건 피피티가 없어요. 다 찾아보세요. 천이백오십사 쪽. 자, 여기 오면은 다니엘서 십이 장 오면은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때에, 자, 그때는 뭐예요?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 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카엘, 미가엘 반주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미가엘 반주, 미카엘 천사가 일어나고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아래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다니엘서는 천이백오십사 쪽에 있어요. 천이백오십사 쪽에. 자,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따라서 합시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에 뒤에 가면 나와요. 자, 여러분을 나중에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천사가 구별을 할 수가 없어. 왜? 어떤 사람은 성형수술한 사람도 있거든. 그러니까 얘가 김 집사인지 박 집사인지 몰라. 그럼 뭐를 침을 묻혀서 뭐를 찾아? 책을 찾아. 그래서 이름을 대조해. 아무개, 어, 너 있네? 너는 천국, 너는 지옥. 이게 생명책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흐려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데 나중에 그 이름이 지워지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죠. 구원을 성취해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정치적인 목적으로 반대파를 숙청하기 위해서 데스노트를 만들어요. 그게 바로 살생부예요. 들어보셨죠? 살생부는 뭐냐? 살릴 사람은 살리고 죽일 사람은 죽여야 돼. 나하고 반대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뒤끝이 없어. 이게 바로 살생부, 데스노트라고 하죠. 데스, 죽음의 노트. 이게 언제 그랬어요? 연산군 때 데스노트가 있었어요. 연산군 알죠? 포악한 사람. 원래 군이라는 것은 폭군을 얘기하는 거예요. 뒤에 군이 붙는 사람. 몇 사람이 있죠? 연산군, 무슨 군, 무슨 군. 자, 이 연산군이 데스노트를 만들었어요. 그게 바로 살생부예요. 살 사람은 살리고 죽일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돼.
자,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생명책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반드시 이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기록됐다 이 말입니다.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 다음에 이 절 보면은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보세요. 영생을 받고 천국 가는 자도 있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수치를 당하는 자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삼 절에 우리가 전도를 왜 해야 되는지 나와요. 삼 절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뭘과 같이? 별이 얼마나 반짝반짝 반짝합니까? 그러니까 스타로 만들어주겠다. 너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겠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 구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다음에 사 절을 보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사 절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가 어떤지 보세요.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마지막 때는요 사람들의 교통수단이 많이 발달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식이 더하리라. 그래서 하루에 수천 권의 책이 쏟아져 나오죠. 자, 여러분 미국까지 보통 열두 시간이 걸린다고 하죠. 저도 아직 미국 못 가봤어요. 촌놈이에요, 저도. 그런데 앞으로 미국을 한 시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왜? 마하 삼 점 공 콩코드가 옛날에 만들다가 이게 수지가 안 만들, 안 맞아가지고 지금 중지했지. 그거를 다시 복원하면 한 시간 안에 전 세계를 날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침은 어디 가서 먹고? 프랑스 파리에 가서 먹고, 점심은 어디 가, 어디 가서? 그리스 가서 거기에서 짜장을 먹고, 거기에 짜장면 있나 모르겠다. 그리고 저녁은 일본에 와서 스시를 먹는 날이 온다, 안 온다? 온다. 세상이 좋아진 거를 여러분 좋아하지 마세요. 이게 다 다니엘이 예언했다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택배를 쿠팡을 보세요. 제가 얘기했죠. 열, 열한 시 전에만 여러분이 두부나 콩나물을 시키면은 내일 새벽 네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여러분 문 앞에 딱 도착해 있어요. 이거를 안 시켜봐서 이해를 못 하시네. 젊은 사람은 다 시켜봤죠? 시켜봤지. 어. 열한 시, 열 시 한 오십 분에 딱 시켰는데 열한 시만 되면 안 돼. 그 다음 넘어가. 근데 열한 시 전에만 시키면은 세상에 다음 날 오는 거야. 여러분, 그게 서울에서 오는 게 아니에요. 부산에 물건을 많이 갖다 놔. 알죠? 대전, 대구. 그래서 하루 안에 오는 거예요. 서울에서 그 어떻게 오겠어요? 그러니까 이, 이 지역마다 다 물류 창고를 많이 만들어 놔서 똑같은 물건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시간 만에 올 수 있는 거죠. 자, 아무튼 세상이 편리해졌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좋다고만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주님의 때가 온다, 가까이 왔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고 택배가 몇 시간 만에 도달하고 지식이 성할 때가 온다. 자, 이제 마지막 다니엘서에서 우리가 예언한 것이 이제 어, 십일 절을 봐야 됩니다. 이게 날짜가 나와요. 그게 바로 칠 년 대환란이에요. 자, 십일 절 시작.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가증할 것을 세울 때부터 며칠? 천이백구십 일. 자, 플러스 더하세요. 계산기 쓰면은. 그 다음에 십이 절에 기다려서 이번에 며칠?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제가 이게 계산기로 두들겨 봤어요. 요게 합치면은 칠 년이야. 이해되세요? 삼 년 육 개월, 삼 년 육 개월이야. 조금 부족해. 삼 년 오 개월 얼마, 삼 년 육 개월 얼마. 딱 합치니까 칠 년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 마지막 때에 칠 년 대환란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믿음을 볼 자가 있겠느냐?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배도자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칠 년 대환란에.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배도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버리면 안 돼요. 끝까지 환난 가운데 성도는 환난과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자, 요한계시록 일 장. 그래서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칠 년 대환란에도 끝까지 배신하지 말고 의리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이에요. 때가 가까움이라. 자, 이게 일 절부터 삼 절이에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육 절을 통하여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올 이시며 오 절에 그의 보호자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오 절, 어, 사 절과 오 절이 바로 삼위일체 인사법이에요. 따라 세워봅시다. 삼위일체 인사법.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다 붙여가지고 축도도 마찬, 축도도 그렇게 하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성부 하나님, 그리고 장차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실 성령님, 이 삼부 성부, 성자, 성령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팔 절 읽고 마칩시다. 팔 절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알파와 오메가라. 또 어떤 분은 오메가니까 오메가 시계를 떠올리는 분도 있죠. 자, 알파와 오메가는 뭐예요? 라틴어의 첫 글자가 알파예요. 영어의 A를 알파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메가는 Z를 얘기하는 거예요. Z. 그래서 처음과 끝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여기 앞에는 그거 있나? 있어요? 옛날 강대상이면은 알파와 오메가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보셨죠? 자, 그게 뭐냐? 하나님의 사랑은 처음과 끝이 동일하다. 할렐루야. 사람들의 마음은 변덕이 많잖아요. 냄비 끓듯이 변해요. 사랑도 금방 식어. 그래서 데이트 폭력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 젊은 사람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야 돼. 처음에는 간쓸개를 다 빼줄 것처럼 얘기하다가 나중에 딱 결혼하면은 바뀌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데이트하다가 막 사람을 위협하기도 하고. 사람은 얼마든지 변해요. 알 수가 없어. 사람 마음은 종잡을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어서 우리를 항상 사랑하시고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사랑의 시작과 끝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동일하신 분이에요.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에요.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고 장차 올 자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 때도 계셨고, 그리고 이천 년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도 계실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일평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복된 삶을 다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기.